책과 함께하는 하루 단잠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단잠의 오디오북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단잠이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영희 작가의 단편소설 나의 티베르나입니다. 어느 영화 감독이 영화 촬영을 위해 체코의 프라하로 떠납니다. 그런데 도착하기 전부터 이 감독은 영화 촬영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다른 무엇인가 마음을 한껏 빼앗기고 있는데요. 왠지 가슴도 두근두근 설레기도 하고 프라하에 가면 꼭 누군가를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감에 조금씩 흥분되어 가기도 합니다. 같이 가는 일행들은 이 감독이 평소와 달리 말수도 없는 것이 좀 이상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과연 이 감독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프라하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럼 지금부터 소설 읽기를 시작할게요. 단잠과 함께 소설 읽기 끝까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의 티베르나, 이영희. 비행기 창문으로 고색창연한 프라하의 모습이 내려다 보이기 시작했다. 이른 오후인데도 어느새 도시 전체가 어두컴컴해지고 있었다. 이 감독은 좀처럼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다. 감독님, 다 온 거죠? 뒷좌석에서 끊임없이 제잘되던 메이크업 담당이 이 감독 어깨를 툭 치며 물었다. 평상시 같으면 응, 그냥 여기 내려줄까? 정도의 썰렁한 농담이라도 할 법한데 오늘따라 이 감독 표정이 심각하다. 이십 년 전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다. 메이크업 담당이 계속 뭐라 말했지만 이 감독은 눈을 감아버린다. 착륙 기내 방송 후 십여 분이 지나자 비행기는 굉음을 내며 무서운 속도로 활주로를 질주했다. 이 감독은 아까보다 더 가슴이 두근거렸다. 활주로에는 오스트리아 항공과 체코 항공 소속 비행기 두 대와 소형 비행기 몇 대가 덩그마니 놓여 있었다. 프라하 공항은 여전히 한가해 보였다. 비행기에서 내린 일행들은 서둘러 가방 찾는 곳으로 걸음을 재촉했다.
안에 들어서니 의외로 공항 분위기는 많이 달라져 있었다. 직원들 제복 색깔도 화사해졌고 무섭게까지 느껴졌던 사람들 표정도 많이 부드러워졌다. 일행들은 사람들 표정이 딱딱하다고 불평했다. 어느 나라나 여권 검사하는 사람들 표정이 다 그런데 더 심각해 보이는 분위기는 어쩔 수 없는 모양이다. 이곳 사람들이 유독 심하기는 하다. 티베르나도 환하게 웃는 편이 아니었다. 감독님, 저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카메라 감독이 옆에 다가와 슬그머니 묻는다. 일은 무슨... 이 감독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얼버무리며 짐 찾는 곳을 향해 걸어나갔다. 일행들은 이 감독 뒤를 쫓아오며 평소와 달리 조용해진 이 감독에 대해 수군댔다. 프라하에 도착하니 더더욱 티베르나 생각이 났다. 비포 선라이즈라는 영화를 보며 이 감독은 작가가 자기네 이야기를 먼저 도용해 쓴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자기가 남자 주인공인 에단 호크처럼 잘생기지 않아서 그렇지 그녀는 줄리 델피만큼이나 예뻤다. 아버지 뜻을 따라 떠난 독일 대학에서 전공이 맞지 않아 방황하던 때였다. 아르바이트해서 번 몇 푼 가지고 기약도 없는 여행을 떠났을 때 비엔나로 가는 열차에서 티베르나를 만났다. 보풀이 인 낡은 녹색 스웨터를 입고 창백한 얼굴에 금발의 긴 머리를 질끈 묶은 그녀는 수줍어 고개를 들지 못했다. 이 감독은 그런 그녀 모습에 더더욱 마음이 끌렸다. 그러다 눈이 마주치자 작고 초라한 여행 가방을 무릎에 올려놓았다 옆에 놓았다 하며 어쩔 줄 몰라 했다. 독일어에 능숙한 그녀와 이 감독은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었다. 비엔나에 가세요? 이 감독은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아니요. 비엔나에서 열차를 갈아탈 거예요. 그녀는 옆에 있던 가방을 다시 무릎 위로 올려놓으며 조그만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 볼이 복숭아처럼 발그레해졌다. 그러면 어디로? 프라그로 갈 거예요. 독일이나 체코에서는 프라하를 프라그라고 불렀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프랑크푸르트에 일하러 갔다가 프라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라고 했다. 오랫동안 객지 생활에 지쳐있던 이 감독은 티베르나에게서 포근한 고향이 느껴졌다. 수줍어하며 말을 잘하지 않던 티베르나를 웃게 한 것은 이 감독이었다. 아르바이트하던 집주인 흉을 재미있게 보면 티베르나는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느라 어쩔 줄 몰라 했다. 차창 밖으로 끝없는 평원이 펼쳐지고 드문드문 한적한 농가가 보이자 티베르나가 말했다.
꼭 우리 집 같아요. 이 감독은 티베르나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오랫동안 만난 사람 같았다. 티베르나가 손을 올려 이 감독의 얼굴을 조심스레 쓰다듬으며 말했다. 우리 십 년 뒤에 다시 볼래요? 이 감독은 기댔던 얼굴을 들며 티베르나를 와락 껴안았다. 그들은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 입술의 뜨거운 온기가 이 감독 온몸에 전해져왔다. 밤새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는다. 티베르나의 달콤하고 뜨거운 입술의 온기와 티베르나가 웃으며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것만 선명히 기억날 뿐이다. 기차 안에서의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었다. 티베르나와 이 감독은 서로 몸을 안은 채 늦가을 기차 안의 추위와 싸웠다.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티베르나는 일어나 가방을 챙기며 머뭇거렸다. 이 감독 가슴이 아려왔다. 다시 볼 수 있지? 이 감독은 비엔나에서 내리는 티베르나를 다시 꼭 안으며 물었다. 티베르나는 이 감독 어깨에 얼굴을 묻고 고개를 조용히 끄덕였다. 십 년 뒤 구시가 광장 구시청사 시계탑 앞. 알았지? 이 감독은 티베르나 눈을 뚫어져라 바라보며 다시 한번 힘주어 확인했다. 이 감독은 가난뱅이 유학생 처지에 프라하를 자주 오갈 수 없어 그녀 말대로 막연히 십 년 뒤에 만나기로 약속했다. 십 년 뒤쯤이면 모든 것이 대충 자리 잡으리라는 생각도 있었다. 그녀는 수줍게 또 고개를 끄덕였다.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자 쌀쌀한 바람이 들어왔다. 얇은 스웨터 하나만 걸친 티베르나가 몸을 부르르 떨었다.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이 감독은 자기 목에 두르고 있던 검정색 낡은 목도리를 풀러 그녀 목에 감아주었다. 그녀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이 감독을 바라보았다. 티베르나가 눈을 감았다. 잘가, 티베르나. 이 감독은 티베르나에게 천천히 입을 맞추었다. 독일로 돌아와 진지하게 그 이야기를 친한 친구에게 했더니 사이비 로맨티스트라며 놀려댔다. 이 감독은 진심이었다. 그 뒤로 많은 여자를 만났지만 이 감독 마음 한구석에는 늘 티베르나가 자리 잡고 있었다.
회사에서 프라하로 촬영 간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이 감독은 이십 년 전 생각에 빠져들었다. 어린아이처럼 티베르나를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가져보기도 했다. 물론 그녀를 만날 가능성은 전혀 없었다. 이미 약속한 십 년도 두 배는 훨씬 지나 있었고 그녀가 적어준 주소조차 몽땅 여행 중에 도둑을 맞았다. 이 감독이 베를린 주소를 적어주었지만 그게 여러 번 옮겨다니다 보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기 마련이다. 지친 일행들은 짐 찾는 곳에 도착하자마자 촬영 장비들을 찾아 호텔 셔틀버스로 직행했다. 초가을인데도 날씨가 제법 썰렁했다. 공항에서 다운타운으로 들어가는 도로는 예전보다 훨씬 더 정비되어 넓어졌지만 을씨년스러운 낡은 아파트들과 도시 전체에서 풍기는 서늘함은 여전했다. 이 감독이 우겨 서울에서 미리 예약해둔 구시가 광장 성 미클라스의 교회 옆 체르나 리스키 호텔에 도착했다. 예전에 광장 앞을 열흘간 어슬렁거리며 방황하던 때 유난히 눈길이 가던 호텔이다. 문을 들어서자마자 카운터가 있는 역사가 깊고 아담한 전형적인 중세 유럽 여관이었다. 중세 소설 속 낡고 작은 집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이곳은 안이 제법 깨끗하고 편리하게 꾸며져 있었다. 천장 석가래라든지 삐걱거리는 나무바닥, 고색 창연한 이중 나무창이라든가 하는 것은 놔두고 욕실만 샤워부스를 따로 설치한 것이 마음에 들었다. 전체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조금씩만 손본 흔적이 역력했다. 하긴 프라하는 중세 그대로 존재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도시이므로 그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와, 감독님 방 전망이 제일 좋네요. 광장도 환히 다 보이고. 카메라 감독이 불쑥 들어와 나무 덧창문을 활짝 열며 감탄한다. 이 감독도 삼 층인 이 방의 전망이 마음에 들었다. 창문을 열면 광장 전체가 다 내다보이고 왼쪽 옆으로는 성 미클라스의 성당과 바로 그 앞의 티베르나와 약속했던 시계탑까지 모두 다 보였다. 이야, 감독님, 저 이 방에 들어와 자도 됩니까? 그림이다, 그림. 이 감독은 수선 떠는 카메라 감독을 바라보며 빙긋이 웃었다. 감독님 오늘 내내 이상하시네. 평상시 모습이 아닌데요. 평소 재밌는 얘기도 곧잘 하는 이 감독이 조용히 있는 게 낯선지 카메라 감독이 자꾸 묻는다. 이 감독은 짐을 풀려다 그만두고 억지로 카메라 감독 등을 떠밀며 방을 나섰다. 저녁 시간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어 욕이라도 할 양으로 일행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다.
이 감독은 자꾸 구시청사 시계탑 쪽으로 눈길이 갔다. 아직 가슴 속에 남아있는 그 약속을 잊을 수가 없었다. 몰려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일제히 함성을 질렀다. 광장 한켠 구시청사 꼭대기에 있는 시계가 움직일 시간이 된 모양이었다. 티베르나와 같이 보고 싶었던 광경이었다. 해골이 줄을 당겨 종을 울리고 왼손의 모래시계를 거꾸로 놓자 맨 위의 창이 활짝 열리며 열두 명의 그리스도 사도가 등장했다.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다. 열두 명이 한 바퀴 돌고 나자 닭이 울고 종이 울렸다. 모든 과정이 이십 초밖에 걸리지 않는데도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려고 한 시간 전부터 모여들었다. 일행도 사람들 틈에 서서 같이 환호성을 질렀다. 이 감독은 왠지 허전했다. 이 감독은 바보처럼 그 와중에 혹시나 하며 계속 두리번거렸다. 예전 학교 친구들 말대로 어쩔 수 없는 사이비 로맨티스트라고 자책하면서 광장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메이크업 담당과 카메라 감독이 출출하다며 멍하게 서있던 이 감독 팔을 끌었다. 일행들 성화에 이 감독은 광장을 빙 둘러있는 장난감처럼 예쁜 지붕의 노점상들 속에서 먹을 것 파는 곳을 찾았다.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메이크업 담당이 핫도그 파는 곳을 발견하고 거기로 가자고 손으로 가리켰다. 일행은 그곳으로 몰려갔다. 별로 먹을 생각이 없던 이 감독은 출출하다는 일행들을 자기 앞에 세우고 계산이나 할 생각으로 줄 맨 뒤에 섰다. 다른 곳과 달리 핫도그 파는 곳 판매대가 얼마나 높은지 키가 백팔십이 넘는 덩치 큰 촬영기사도 겨우 가슴팍에 닿을 정도였다. 사먹는 사람이 주인을 우러러봐야 하는 이상한 구조였다. 턱수염 가득한 한 남자가 주문을 받더니 곧이어 앞치마를 두른 잘 익은 밀색깔 머리의 통통하고 풍만한 여자가 손님들 손에 핫도그를 건넸다. 순간 이 감독은 그 자리에 멈춰섰다. 잘못 본 건 아닐까? 목을 길게 빼 여자 얼굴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녀였다. 금발의 머리색도 바랬고 푹 파인 노란 해바라기 꽃무늬 원피스 사이로 가슴골이 크게 드러나 보였지만 분명 이십 년 전 티베르나가 틀림없었다. 이 감독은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이 감독 앞 일행들이 손에 하나씩 핫도그를 들고 줄을 나올 때까지 이 감독은 못 박힌 듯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 얼굴에서 눈을 뗄 수 없었다. 갑자기 옆에서 일하던 턱수염 남자가 사랑스러워 어쩔 줄 모르겠다는 듯 그녀에게 키스를 했다. 그녀는 남자의 얼굴에 묻은 무언가를 손으로 떼어주면서 활짝 웃었다. 이 감독이 놀라 잠시 멈춰 서 있는 동안 앞줄이 서너 사람 들어갈 만큼 비었다. 티베르나가 움직이지 않는 이 감독을 보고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갸웃한다. 날 알아보는 걸까? 이 감독은 가슴이 쿵쿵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 감독에게 자기 앞으로 빨리 오라는 손짓을 했다. 당신도 드릴까요? 그녀가 어색한 영어로 이 감독에게 물었다. 목소리가 그대로다. 이 감독은 애써 숨을 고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볼까? 다른 손님에게 하듯 머스터드를 잔뜩 바른 핫도그를 건네주며 그녀가 웃었다. 핫도그를 받는 이 감독의 손이 떨렸다. 수줍은 미소도 여전했다. 이 감독은 thank you 하며 그녀가 건네준 핫도그를 받아들였다. 고마워. 고마워. 뭐가 그렇게 고마우세요? 오늘 참 이상하시다니까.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고 중얼거리는 이 감독이 이상했던지 옆에 있던 촬영기사가 어리둥절해하며 말한다. 이 감독은 등을 돌려 나오다 다시 뒤돌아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티베르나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밀려드는 손님 때문에 해바라기 무늬 원피스를 입은 그녀는 정신없이 바빴고 이 감독은 멀찌감치 서서 그런 그녀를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저 멀리 그녀 뒤로 얀후스 광장의 말 조각상들이 보였다. 그 말들이 녹색 스웨터 입은 금발머리 티베르나를 태우고 금방이라도 이 감독 앞에 나타날 것만 같았다. 네, 아주 아주 달콤 쌉싸름한 이야기였네요. 그죠? 체코의 프라하를 배경으로 아주 오래전 아주 짧은 만남을 가졌던 이 감독과 티베르나라는 아름다운 여성 사이의 풋풋한 추억 이야기였습니다. 우선 저는 프라하라고 하니까 예전에 정말 재미있게 봤었던 드라마가 생각이 납니다.
당신 바보야? 나이는 고스톱 쳐서 땄어요? 세상에 특별한 사랑이 어딨어? 특별한 사람끼리 만나서 특별하게 사랑하는 거지. 라든가 내가 해줄게요. 사랑. 그따위 거 믿게 해줄게요. 그러니까 나랑 정식으로 연애 안 할래요? 라는 유명한 대사를 남겼던 프라하의 연인 기억나시나요? 파리의 연인 아닙니다. <laughs> 전도연과 김주혁이 남녀 주인공으로 나와서 한동안 프라하 신드롬을 일으키기도 했었죠. 덕분에 프라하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많았다는 후문도 있습니다만, 어, 그리고 작품 속에서도 언급되었던 비포 선라이즈라는 영화는 이 작품의 이야기와 참 많이 비슷하죠. 낯선 여행지에서 여행자들은 보통 자신이 살던 곳과 다른 풍경 그리고 그 사람들 때문에 설레이기도 하고 또 갑작스러운 만남에 대해 훨씬 더 관대해지곤 합니다. 특히 그런 곳에서의 이성과의 만남은 하룻밤 뜨거운 사랑을 불태우게 하기도 하죠. 보통은 그런 만남은 대개가 추억으로 묻어두게 마련입니다. 그 인연을 끝까지 이어가는 것이 현실적으로는 참 어렵기 때문이죠. 그럼 소설 속의 두 사람은 어떤가요? 소설 속 이야기로 돌아가서 볼게요. 이 감독은 프라하로 영화 촬영을 가면서 이십 년 전 프라하 여행에서 만났던 티베르나라는 여성을 떠올리게 됩니다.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한 지 이십 년이나 훌쩍 지난 지금 혹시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 때문인지 자꾸만 광장의 시계탑만 쳐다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우연히, 그리고 아주 우연히 핫도그 푸드트럭에서 핫도그를 파는 티베르나와 마주합니다. 이거 정말 우연이겠지요? 아님 운명인가? <laughs> 네, 운명이면 뭐합니까? 세월의 흔적이 엿보이는 티베르나는 이 감독을 전혀 못 알아보고 또 그녀에겐 이미 짝이 있는걸요. 음, 그래도 이 감독의 눈엔 여전히 녹색 스웨터를 입고 수줍게 웃던 이십 년 전의 어여쁜 티베르나로 보이는가 봅니다. 그때 그 모습으로 자신 앞에 나타날 것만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걸 보면요. 네, 추억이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십 년 전 여행지에서 한눈에 반했던 이성과 나중에 만나기로 했는데 우연히 그곳에 다시 들렀다가 또 아주 운명적으로 아주 우연히 다시 재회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음, 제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요, 반갑기는 하겠지만 그때처럼 뭔가 속에서 뜨거운 후끈거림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담담히 반가워하며 차라도 한잔 하는 정도? 뭐 그 정도만 하고 헤어질 것 같습니다. 추억을 다시 들추면 먼지밖에 더 나겠어요. 그렇죠? 그냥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떠실지 모르죠. 오래간만에 살짝 설레게 하는 소설을 들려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들어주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단잠의 아주 주관적인 감상평이었습니다. 이영희 작가의 소설 나의 티베르나를 읽어드렸고요. 끝까지 들어주신 단잠 가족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책과 함께하는 하루 단잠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셨길 바랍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즐겁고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